이천이십오 년 시월인데 조종기를 뭘 사야 되냐, 어? FPV 드론을 하려면 조종기를 과연 뭘 사야 될까, 이런 고민이 많습니다. FPV 이제 DJI 아바타, 아바타에 익숙하신 분들은 이건 일단 조종기 투입니다. DJI 조종기 투인데 최근에 이제 조종기 쓰리가 나왔죠. 그래서 조종기 투하고 조종기 쓰리의 결정적인 차이는 조종기 투는 고글 투와 같이 사용을 하고, 그리고 조종기 투는 에어 유닛에 직접 연결이 됩니다. 근데 조종기 쓰리는 어, 고글 쓰리랑 연결이 되고 고글 쓰리와 기체가 연결이 되는 방식이고, 조종기 투를 쓰려면 고글 투를 써야 되고요. 그 다음에 고글 쓰리를 쓰시면 조종기 쓰리를 쓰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이제 꽤 오랫동안 처음에 이제 FPV 드론에 입문했을 때 십팔 년, 십구 년도부터 썼던 조종기가 이제 타라니스인데, 이제 요 모델은 이천 년도에 이제 새로운 모델이에요. 십구 년, 이천 년도에 나온 이제 미스터 스틸이 썼던 커스텀 버전의 타라니스 엑스 구 디 플러스라는 명품 조종기입니다. 그때 당시엔 이게 최고의 조종기였고요. 그 옆에가 이제 이게 요 타라니스를 모델로 한 요 티엑스 십육 에스, radiomaster의 티엑스 십육 에스가 있는데, 요 녀석이 상당히 아, 많이 팔렸고 지금까지도 시장을 점유하고 있는 이제 굉장히 잘 만들어진 조종기인데, 단점은 무겁다. 무거운 게 단점입니다. 그리고 얘는 이제 짐벌이 이런 노멀 버전인데, 여기 이제 A, 어, 금속 짐벌이 들어간 요런 식의 이제 금속 짐벌이 들어간 이제 조종기도 이제 나왔고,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이제 점퍼 모델들인데요. 요 녀석 Jumper T 이십입니다. 이거 Jumper T 이십 에스 프로 모델이고, 얘는 이제 Jumper T 십오 모델인데, 요 녀석은 이제 이 radiomaster의 boxer가 워낙 잘 나가니까 이 radiomaster의 boxer를 카피한 제품이 요 녀석인데, 요 녀석의 바디 생김새 자체는 이제 티비에스의 맘보라는 제품하고 똑같이 생겼어요. 이 바디 자체가 이런 쉐입이나 이런 게 똑같이 생겼어. 그러니까 이놈들은 내장이랑 이런 대충 이런 폼 팩터는 boxer를 베끼고 모양은 티비에스 맘보를 갖다 베낀 그런 건데, 이 점퍼가 하여튼 옛날부터 계속 내구성이 안 좋아요. 이 박스 쉘 케이스가 약하다든지 이런 짐벌이나 내장재들의 혹은 이런 안테나 선의 두께라든지 여러모로 퀄리티가 상태가 많이 안 좋고요. 그 다음에 요거 Jumper T 이십 프로 조종기인데 얘는 단가가 조금 있습니다. 단가 있고, 이 알디씨 구십이 짐벌이 상당히 이제 뭐 인식감도 좋고 다 좋은데 얘도 이제 인식 그 내구성이 좀 떨어지는 게 있어요. 근데 대신에 이게 쉘 케이스가 엄청 단단하게 나왔고, 그 다음에 그립감이 아주 좋아요. 그립감이 아주 좋고, 키를 여기다가 이제 이렇게 확장도 할 수가 있고, 이렇게, 어, 다 이제 스위치형 방식으로 돼 있는데, 이거 싸, 점퍼는 항상 싸구리 티가 나는 게, 이게 보세요. 여기 딱 걸려야 되는데 이게 밑으로 더 <laughs> 내려가. 이 버튼이 뽑히면서. 하여튼 이런 점퍼는 약간 뭔가 애들이 만들어도 뭐가 하여튼 이렇게 애매합니다. 어설퍼요. 그래서 저는 이제 점퍼 거는 딱히 뭐 리뷰나 이런 거 아니면 사용을 잘 안 해요. 얘네 둘 다 이제 구입한 지 꽤 오래됐고, 지금 요 녀석은 이제 제가 거의 이제 그, 그걸로 쓰고 있습니다. 저기 그 시뮬레이터 할 때 이제 요 녀석을 쓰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boxer죠. 지금 거의 뭐, 거의 뭐 왕의 자리를 차지하고 있다고 할 정도로 이제 상당히 많은 사람들이 썼던 이 boxer 모델이고, 저는 이렇게 투명 케이스를 썼고요. 요거는 일단 제가 옛날부터 여기다 이제 크로스파이어 모듈을 달아가지고 계속 이제 메인으로 촬영할 때나 이럴 때 메인으로 계속 쓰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요 녀석, 요 녀석이 이제 Radiomaster 지엑스 십이라는 아, 신형 폼 팩터의 이제 조종기인데, 이제 요 녀석이 dual Gemini 기능이 됩니다. 그래서 이 점 사하고 이제 구백 메가헤르츠 대역을 자동으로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신호 유지를 시켜주는 기능이, 어, 제미나이가 들어가 있는데, 이제 얘는 단점이 이 버튼이 너무 애매해요. 쓸 수 있는 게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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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밖에 없어. 나머지 이거 뭐 누르는 버튼 이런 건 뭐 다 이거 다 momentary 스위치여 가지고 되게 불편해요, 버튼이. 이게 버튼이 너무 불편해서 실질적으로 쓸 수 있는 버튼은 요거 두 개, 요거 두 개밖에 없다. 그리고 뭐 요거야 뭐 이런 거는 뭐 이제 뭐 그 뭐야 beeper라든지 이런 거 쓸 때는 쓰긴 하는데 실질적으로 엄청 불편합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 이걸 free arm으로 해가지고 이제 드론에 arming을 걸 때 누른 상태에서 올리면 시동이 걸리게끔 요렇게 해놨어요. 어쨌든 씨엔씨 짐벌인데 얘도 뭐 짐벌은 괜찮아요. 짐벌도 괜찮고 조종기 자체도 상당히 단단하고 아주 잘 만들어졌고, 이런 버튼이나 이런 것들도 이런 저 점퍼의 저런 싸구리 버튼처럼 그런 느낌은 없이 아주 짱짱합니다, 버튼들이. 그래서 다 좋고, calibration 하는 방식이 이 프로그램을 좀 써야 돼 가지고 어, 방식이 조금 다르긴 한데, 이제 요 녀석도 조종기가 조금 작다. 일반적인 이런 boxer에 비해서는 작은 편이고요. 이렇게 작은 편이고 홀드감 나쁘지 않습니다. 그립감도 나쁘지 않은데 어쨌든 버튼이 불편하다. 이제 이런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장 최근에 나온 녀석입니다. 이제 이 티엑스 십오 모델인데, 제가 이 제품을 구입한 지 뭐 꽤 됐는데 얘를 계속 리뷰를 안 한 이유가 계속 문제가 있어요. 그래가지고 요 녀석 같은 경우에는 제가 사자마자 불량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엘알에스가 이제 연결이 잘 안되고 끊어지거나 뭐 이거 루아 스크립트도 못 들어가고 문제가 있었는데, 이 녀석은 이제 그 얘네 팀에다가 이제 서, 서포트 팀에다 얘기를 했더니 내장 이엘알에스를 보내줬어요. 그래서 내장 이엘알에스 internal 모듈을 교체를 하고 나니까 그때부터는 아주 정상적으로 잘 작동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골드 버전을 구매를 했는데 짐벌 뭐 부드러움이나 이런 견고함은 뭐 말할 것도 없이 끝내주고요. 그 다음에 이제 버튼을 교체를 해놨습니다. 제가 원래는 여기가 라쳇 스위치고 여기가 momentary 스위치인데 전 여기다 전부 다 two-way 어, two-way 요거는 이제 momentary긴 하지만, 자, 그래서 이거 two-way 버튼으로 이렇게 교체를 해놨고요. 그 다음에 얘가 이제 메인 프로세서가 엄청 좋은 게 들어가갖고 조종기가 delay가 없어요. 매우 빠르고 매우 마음에 듭니다. 매우 빠르고, 그 다음에 이런 거 뭐 programmable 엘이디 색깔 다 따로 할 수 있고, 여기 엘이디 색깔 임의대로 할 수 있고, 정말 다 좋은데 얘가 지금 뭐 초기 불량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디스플레이가 깨지는 사람들도 있고, 저처럼 내장 internal 알에프 모듈이 불량이 오는 경우도 있고, 그 다음에 최근에 이거 three-way 버튼에 대한 문제도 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다가 이제 three-way 버튼도 당연히 연결할 수 있는데, 이제 그걸 해결할 수 있는 이제 펌웨어 문제가 에이치티엑스사에서 이제 해결을 해줬죠. 그리고 얘가 단점이 무거워요. 좀 많이. 얘가 좀 무거워. 왜 이렇게 무겁지 근데? 보시면 뭐 물론 boxer랑 무게가 그렇게 큰 차이는 안 나요. 일단 크기도 큰 차이 안 나고, 그런데 무게는 얘가 훨씬 무거워요. 그리고 가격은 얘가 지금 뭐 어쨌든 얘가 훨씬 비싸긴 합니다. 가격은. 그런데 어쨌든 요거가 히트를 쳐서 일 년 넘게 이제 레이싱 선수들하고 이제 취미 우리 하시는 분들 사이에서 엄청나게 많이 팔린 제품이 boxer고, 그 뒤를 이어서 이제 이 티엑스 십오가 출시를 했는데, 이제 요 녀석이 단점이 물론 이 점 사하고 구일오를 같이 쓸 수 있는데 제미나이가 아닙니다. 그래서 얘가 이 점 사하고 구백십오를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자동으로 바꿔주는 게 아니라 내가 선택을 해야 된다. 이 점 사 쓰려면 이 점 사만 쓰고, 구일오 쓰려면 구일오나 팔육팔만 쓰고, 하여튼 내장에서 선택을 해줘야 돼요. 자, 그래서 조종기가 이렇게 많이 있는데 이 중에서 어떤 조종기를 써야 되냐, 혹은 어떤 조종기를 사야 되냐. 그러면 저가, 저는 이제 아직까지는 얘가 이제 피씨비라든지 이제 여러 부품들이 아직 초기 버전이어서 internal 알에프 피씨비도 그렇고 얘 메인보드도 그렇고 초기 버전이라 그래서 아직 문제가 조금 있는 거 보니까 얘는 조금 거르셔야 될 것 같아. 한 번 정도는. 왜냐면은 이제 제품이 계속 생산이 되면 내부 피씨비하고 이런 뭐 internal 알에프 모듈의 그 피씨비가 모델이 변하면서 회로가 조금씩 변하거든요. 그런 문제점도 좀 개선이 되고 하니까 저는 이거를 지금 당장 사기보다는 굳이 여기에 뭐 지엑스 십이나 뭐 이런 티 이십이나 티 십오 아니면 boxer 뭐 티엑스 십육 에스 뭐 요런 모델들을 쓰고 계신 분들이라면 지금 당장 굳이 이거는 안 사도 될 것 같다. 굳이 이거는 사실 필요가 없어요. 사도 큰 메리트는 없고요. 그냥 여기 boxer나 이런 거 쓰고 있는 게 아직까지 좀 낫지 않나. 그래서 뭐 이게 신제품이라 그래서 당장 사지 마라. 그리고 이제 요 정도 이제 이 타라니스도 명품 조종기인데 얘가 이제 수명이 엄청 오래됐죠. 얘는 또 이제 스페셜 에디션인데 이거 전 모델은 더 오래됐고.
그래서 뭐 이 정도 급을 쓰거나 아니면 이런 DJI 조종기인데 내가 이제 뭐 조종기를 새로 사고 싶다, 뭐 그러면 이런 거를 구매하셔도 되는데, 어쨌든 얘가 internal 알에프랑 이 조종기 메인보드가 이제 초기 버전이라서 문제가 좀 있을 수 있다. 그래서 얘는 지금 이제 초기 불량 이슈가 조금씩 있기 때문에 얘는 조금 한번 보류를 하셔도 좋다. 그래서 뭐 지금 뭐 제가 추천을 해드리냐 하면은 저는 지금까지도 이 조종기들 중에서 저는 boxer가 제일 낫지 않나. boxer가 제일 낫고요. 그 다음에 선택지는 뭐 저 그 다음에 제 마음에 드는 건 없어요. 촬영할 때는 아직 boxer를 쓰고 있고, 그 다음에 이 녀석은 이제 새로 사가지고 아직 바인딩한 건 없는데 아직 작은 기체들이나 이런 거 테스트용으로만 이 녀석을 아직 쓰고 있습니다. 요 지엑스 십이 같은 경우에는 조종기가 조금 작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이 점 오 인치 조종, 이 점 오 인치 기체, 제가 플로우 이십오를 갖고 다닐 때 이 녀석이 지금 바인딩이 돼 있어서 얘랑 고글 쓰리, 그 다음에 플로우 이십오를 가지고 다니고 있습니다. 이제 말씀을 드리면 이제 가격대는 이렇습니다. 이렇게 조종기를 싹 이렇게 붙여놨는데 가격, 이제 요 녀석은 빼고요. 요 두 개는 뺄게요. 그리고 나머지 녀석들에서 가격대는 이렇게 됩니다. 아니면 이 boxer나 지엑스 십이 같은 경우에는 지금 국내에 인증받은 제품이 팔리고 있기 때문에 인증받은 제품을 구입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아니면 이제 요 녀석을 당장은 말고 피씨비가 좀 한, 뭐 한 두세 달 있으면 한번 개선이 되지 않을까요? 피씨비가 개선이 되면 개선된 버전을 샀으면 좋겠다. 뭐 급하신 분들은 이거 사셔도 상관은 없지만 아무튼 그렇습니다.